조선시대 궁궐 속 깊은 공간 수성궁은 왕실 여인들이 머물던 특별한 장소였습니다. 겉보기엔 화려했지만 실상은 세상과 철저히 단절된 감옥 같은 공간이었죠. 운영전은 바로 이 수성궁을 배경으로 궁녀 운영과 문인 김생의 비극적인 사랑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운영은 궁궐의 질서 안에 갇힌 존재였습니다. 조선은 유교적 질서가 강하게 작동하던 사회로 여성의 정절과 침묵, 복종이 미덕으로 여겨졌습니다. 특히 궁녀는 왕 외의 남성과는 어떤 관계도 맺어선 안 되는 무언의 법 속에서 살아야 했죠. 그러나 운영은 김생이라는 문인을 만나 사람답게 사랑하고자 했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깊어졌지만 세상은 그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궁 안에서 외간 남자와 연을 맺는다는 것은 곧 목숨을 건 일이었고 조선의 유교 질서는 이 금지된 사랑을 죄로 규정했습니다. 결국 두 사람의 감정은 시와 글에 스며들어 발각되고 도망까지 계획했지만 배신으로 무산됩니다. 신문 끝에 운영은 생을 마감하고 김생도 그 뒤를 따릅니다. 이 비극은 단순한 개인의 불행이 아닙니다. 운영전은 조선 사회가 개인의 감정을 어떻게 억압했는지를 보여주는 사회적 기록입니다. 특히 여성의 위치는 말할 수 없는 존재, 느껴도 표현할 수 없는 존재로 고정되어 있었고 운영의 죽음은 그 억압의 절정이었습니다. 그녀는 감정을 포기하지 않았기에 오히려 벌을 받은 셈이었죠. 이 작품은 또한 계층 간의 단절과 신분 제도의 폐쇄성을 강하게 드러냅니다. 김생은 재능 있는 문인이었지만 왕족과 궁녀가 머무는 궁 안에서 자유롭게 사랑할 수는 없었습니다. 정해진 틀 안에서 벗어난 감정은 사회적 범죄가 되었고 결과는 죽음으로 귀결됩니다. 작품 속에서 운영과 김생은 사실 천상에서 벌을 받아 인간 세상에 떨어진 존재였습니다. 이 설정은 그들의 사랑이 비극으로 끝날 수밖에 없었던 운명을 상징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조선 사회가 감정조차 신분과 질서의 굴레 안에 가두고 있음을 은유적으로 비판합니다. 운영전은 단지 슬픈 사랑 이야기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억압적 시대의 초상을 비춘 문학적 거울이자 개인의 감정이 제도의 벽에 가로막혔던 현실에 대한 침묵의 항의입니다.